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모바일 게임은 전여친과 현여친과 나 라는 게임이네요. 해보도록 하죠. 누구니? 여자친구와 보내는 평화로운 오후의 한때 인터폰이 울렸다. 누구야? 아, 이 늦은 시간에 누구야? 여자친구랑 있는데 지금. 이 사람 누구냐? 문을 열어주기 전에 누가 왔는지 확인해봐야지. 그치. 설마? 인터폰 소리를 막아라! 어떻게 막아? 어떻게 막아? 어떻게 막아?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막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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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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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까부터 계속 울리고 있는데 왜 확인 안 해? 전 여친인가? 이게 내 카톡 음이라서 신경 쓸 거 없어. 이거 내 카톡음이야, 카톡음. 너 할 거 해. 인터폰 소리가 시끄러운지 현 여친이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 누가 왔어? 아니, 그냥 내, 고양이. 고양이가 벨 누른 거야. 앗 하고 생각했을 때 현 여친은 이미 내 뒤에서 인터폰의 화면을 쳐다보고 있었다. 설마 나 죽니? 현 여친의 얼굴은 무서워서 도저히 볼 수가 없었다. 그러자 현 여친이 인터폰의 통화 버튼을 눌렀다. 빨리 열어줘. 여친이 이런 곳에서 기다리게 만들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전 여친의 결정적인 한마디. 난 끝났다. 나군, 어떻게 된 일인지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겠어? 사실 내가 이름을 바꿨어. 내가 옛날 이름이 전 여친이었거든. 잠깐, 지금 여자 목소리 들렸는데 누구야? 내가 목이 쉬었어, 목이. 지금 목이 쉬었더니 여자 목소리가 나왔네. 야, 죽었어! <laughs> 그것을 사용하면 인터폰 선을 끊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오케이. 이제 알 것 같아. 아, 가위가 다 자르라고요? 오케이. 아, 이걸 먼저 먹어놔야 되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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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위험 회피! 전여친 이력도 2% 상승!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의혹도란 전여친과 현여친이 주인공을 의심했을 때 나타나는 수치입니다. 이게 이제 엔딩에 영향이 있대요. 이런 씨.
이 상황을 잘 벗어나지 않으면 현 여친도 전 여친도 모두 잃게 될 거야. 누구였어? 아, 저기 판매원. 이런 시간에 오다니 정말 상식 없다니까. 그지? 이제 인터폰이 울릴 걱정은 없어졌지만 이대로 방치해둘 순 없어. 이 맨션은 오토 락 시스템이니까 전 여친은 아직 맨션 안에 들어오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누군가 맨션을 출입할 경우 락 기능이 해제돼서 문 앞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침착하게 생각해보자. 나는 이 앞으로 어떤 액션을 취하면 되는 거지? 바깥 바람을 쐰다. 그래, 바깥 바람을 쐬야지. 잠깐 베란다에서 바람 좀 쐬고 올게. 응? 나는 머리를 식히기 위해 베란다로 나왔다. 바깥 바람을 쐬고 나니 조금은 진정이 된 것 같다. 나는 베란다를 통해 밖으로 나갈 생각을 하였다. 그리고 출입문으로 돌아가 전 여친을 만나는 것이다. 잘 구슬려서 맨션을 나가도록 한 다음에 헤어지자 말하는 거다. 그 방법 외에는 생각나지 않는다. 2층 높이 정도라면 괜찮겠지. 다행히도 현 여친이 있는 장소에서 베란다는 보이지 않는다. 나는 뛰어내린다고? 아, 잠깐만. 아직 마음의 준비가. 잠깐만, 잠깐만. 그래, 이거 올려놓자. 이거 안 올려놓으면 죽었다? 자, 슬리퍼 신고. 플랜트를 발판으로 해서 소리가 나지 않게 신중히 난간을 넘어갔다. 그리고는 난간 밑부분을 꽉 붙잡은 채 벽에 매달렸다. 지면과 다리 사이의 거리를 조금이라도 좁혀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다. 몸을 쭉 핀 후 난간을 붙잡고 있던 손을 놓았다. 지면에 착지! 다리에 약간 저릿한 느낌이 받았지만 무사히 착지에 성공했다. 좋았어. 빨리 가지 않으면 이러고 있는 사이에 전 여친이 집 문 앞으로 가고 있을지도 몰라! 서둘러 출입문이 있는 쪽으로 돌아가자 전 여친의 모습이 보였다. 늦지 않았다! 무슨 일이야? 지금 외출하고 돌아오는 듯한 말투로 말을 걸었다. 아, 요즘 쌀쌀해 느낌. 그지? 괜찮아, 평소에 나처럼 보일 거야. 갑자기 우리 집으로 찾아오다니 별일이네. 근처까지 온 김에 들린 거야. 있을까나 하고. 얼굴을 보러 온 것으로 특별히 용건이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너의 그 변덕스러운 성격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어? 나도 모르게 폭발해버릴 것만 같아 분노를 억누르고 있다. 이런 상황이 된 것은 자업자득이지만 지금까지 쌓였던 불만이 터져나올 것만 같았다. 하지만 여기서 분노를 방출해버린다면 고생한 보람이 없어진다. 방해드릴 수는 없지만 집에 찾아온 애인을 쫓아내는 것도 부자연스럽고 자연스럽게 장소를 옮기기 위해서 어떤 핑계를 대면 좋을까? 벌레가 집 문 앞에... 아니야. 부모님이 집에 와 계셔. 부모님이 집에 와 계시면은 더 그러지? 아니야. 부모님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벌레. 부모님. 벌레 너무 뜬금없지 않습니까? 벌레 있다고 하라고요? 얘가 벌레 잡아준다고 하면 어떡해? 방이 어질러져 있어. 방 치워준다고 하면 어떡해? 부모님이 집에 왔어. 부모님한테 인사드린다고 하면 어떡해? 그죠? 벌레 있어서 하라고?
알았어. 들어와서 차라도 마실래? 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방에 들어갈 수가 없어. 뭔데? 그게 우리 집 앞에 2m짜리 거미가 있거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나 거짓말 안 하잖아. 그거를... 싫어! 현 여친은 비명을 지르고서 그 이상 듣고 싶지 않다는 것처럼 길을 막아버렸다. 아무래도 믿어준 모양이다. 나도 소름 끼쳤다니까? 산책하고 들어왔더니 문 앞에 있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산책하고 오는 길이야. 뭐야 그게 웃겨. 아직 있을지도 모르고 잠깐 밖에 나가지 않을래? 근처 뭐 공원이라든가. 아, 소리 질렀더니 목이 마르네. 주스 마시고 싶어. 아, 지갑 안 갖고 나왔는데 나도 사주라. 여자한테 사달라니 보통 반대 아니야? 정말이지 의지가 안 된다니까. 뭐 상관없지만 어떻게든 잘 넘어간 듯하다. 다행이다. 다음 장면 준비 중. 준비 완료. 넥스트. 나와 전 여친은 걸어서 10분 정도 걸리는 공원에 도착했다. 아, 맛있다. 전 여친은 싱글벙글거리면서 좋아하는 밀크티를 마시고 있었다. 나는 전 여친이 사준 커피를 홀짝홀짝 마시면서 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하였다. 이건 뭐죠? 어! 지금 어디야? 그렇게 멀리 나오지 않았으니까 걱정하지 마. 헐! 왜? 전 여친은 겉모습만 보면 귀여워서 타입이긴 하지만 제멋대로에 금방 응석을 부리는 성격이 최근 들어 싫증이 나기 시작했다. 어느 정도 거리를 둔다면 어떻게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지만 학교에서도 밖에서도 나한테 딱 달라붙어 있으니 그것도 무리다. 적어도 집에서만큼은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은 해보았지만 결국 오늘은 약속도 없이 찾아온 것이다. 사람 말을 들을 생각이 전혀 없다. 역시 이대로는 한계다. 마침 다음 여친도 찾았겠다. 이 이상 귀찮은 일은 피하고 싶다. 빠른 시일 내에 헤어지는 게 답이겠지? 이거 바로 헤어지자고 하면은 얘가 칼 갖다 죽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게임은 원래 그래요. 있잖아, 만약에 이야기인데. 아아? 만약에 말이야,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할 거야? 에? 어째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 전 여친의 목소리 톤이 급격히 낮아졌다. 그게 아니라 이제 <laughs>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만약이야, 만약. If. 내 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농담으로 그렇게 말했다가 엄청 두들겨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전 여친도 그런 식으로 화내거나 할까 싶어서. 뭐야, 그런 거였어? 전 여친의 목소리 톤이 원상태로 돌아왔다. 역시 없앨지도?
없앤다는 농담이겠지? 어? 뭐? 역시 나군하고 바람핀 상대도 같이 없애버리지 않을까? 나군에 대해서 믿고 있지만 나군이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여자친구로서 바로 잡아줘야지. 나는 사랑받고 있었구나. 그렇다니까 진심으로 나는 생각하고 있다고. 없애버린다는 건 잘못된 선택이 아닌 건가? 역시 상식이 통할 상태가 아니야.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전 여친은 이른바 얀데레인가 뭔가 하는 것에 해당되는 사람인 것이다. 나쁜 벌레가 꼬이지 않도록 제대로 지켜봐줄 테니까. 이젠 싫어. 지긋지긋해. 아무리 겉모습이 귀여워도 이젠 한계야. 정말 좋아, 나군. 내가 전 여친에게 제대로 된 이별을 고하게 되는 날은 과연 오게 되는 것일까? To be continue. 자, 이렇게 하루가 지났네요. 자, 1일째. 공원에 와서 15분이 경과하고 나서야 전 여친은 집으로 돌아가 주었다. 꽤 시간을 끌어버렸어. 어서 방으로 돌아가야 돼. 현 여친에게 어떻게 설명하면 좋지? 나는 핑계거리를 생각하면서 서둘러 방으로 돌아갔다. 의혹도 변동. 헐. 왜 다 오르는 거야? 나군 어디 갔었어? 갑자기 없어져서 걱정했잖아. 정말 미안. 걱정했지? 무사해서 다행이지만 창문은 열려있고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했지. 실은 인터폰을 누른 사람이 전 여친이라 당황해서 베란다로 탈출했던 거라라고는 죽어도 말 못해. 어딜 갔다 오는 거였으면 한마디 정도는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현 여친의 시선이 따갑다. 집에 놀러온 현 여친에게 걱정을 끼쳐버린 데다 내팽개치고만 꼴이 되고 말았다. 서투른 변명을 했다간 도리어 위험해. 내가 어떻게 되었나봐. 모처럼 놀러와 줬는데. 미안. 실은 말이야. 이게 제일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발이 미끄러져서 베란다 밑으로 떨어졌다. 걱정을 하게 하는 겁니다. 잠깐 바람 좀 쐬려고 베란다로 나갔었는데 말이야. 베란다로 나갔었지. 잠깐 난간에 손을 짚었었는데 멍하니 있다가 미끄러져서 밑으로 떨어졌어. 괜찮아? 현실은 안색이 바뀌더니 내 몸을 이것저것 만져보며 다친 곳이 없는지 확인해보았다. 괜찮아. 그 정도는 별거 아니니까. 별거 아닐 리가 없잖아. 2층에서 떨어졌다고. 2층에서 떨어져 놓고 상처 하나도 없다니. 낙법. 낙법을 외웠거든. 이래 사람이 운동을 해야 된다니까? 다시 의심한다. 분명 착지가 괜찮았어. 내가 이제 착지를 잘해. 베란다 밑은 딱딱한 아스팔트야. 안 다칠 리가 없잖아. 애초에 멍하니 있다가 난간에서 떨어졌다는 것도 납득이 안 가. 나군. 내 눈을 보고서 거짓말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어? 그건... 나는 솔직한 사람이 좋아. 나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줘. 타이르듯이 말했... 아씨. 아, 고양이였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나에게는 도저히 그런 말을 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침묵한다는 건 긍정의 의미. 베란다에서 떨어졌다는 건 거짓말인 거지? 미안, 거짓말이야. 뭐야, 나 또 죽는 거야? 그래, 나 말이야. 가장 용서할 수 없는 것이 거짓말이야. 그렇지. 거짓말을 할 정도로 숨기고 싶은 게 뭐야? 망했다. 차가운 목소리로 그 말만 하고선 현 여친은 방에서 나가버렸다. 나는 아무 말도 못한 채 문이 닫힐 때까지 현 여친의 뒷모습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뭐야, 또 끝난 거야? 아, 진짜. 현 여친은 귀여운 것에 약하다. 아, 고양인가 봐. 그래, 왠지 하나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오케이. 자, 고양이. 새끼 고양이가 도로에 있었어. 밖을 봤는데 새끼 고양이가 도로에 있더라고. 당황한 나머지 베란다에서 뛰어내려서 그 새끼 고양이가 있는 곳에 달려갔는데, 뭐야, 티난 거야? 안 믿겨지는 이야기지? 나도 내가 이런 일을 했다니 믿겨지지 않을 정도라니까. 그래서 그 새끼 고양이는 어떻게 됐어? 엄청 믿고 있잖아! 이 얼마나 순수한 영혼이야! 간발의 차로 내가 구해낸 새끼 고양이는 무사하지. 그래, 정말 다행이다. 라군은 용기가 있네. 새끼 고양이를 위해서 앞뒤 생각 없이 베란다에서 뛰어쳐내리다니. 라군의 그 상냥함에 더 빠져들 것 같아. 생각하는 것보다 몸이 먼저 움직인 것뿐이니까 괜히 부끄럽네. 라군은 분명 그 새끼 고양이처럼 내가 그런 상황이 된다면 똑같이 구해주겠지? 이렇게나 나를 믿어주는 상냥한 현여친에게 아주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게다가 이런 거짓말을 계속 둘러대는 것은 심장이 좋지 않아. 빠른 시일 내에 전 여친과의 관계를 정리해야겠어. 그치만 이제 이런 무리한 일은 하지 말아줘. 너무 걱정돼. 현 여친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진 않으니까 정말 미안해. 이제 됐어. 이번 일은 별로 신경 쓰지 않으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착한 사람들이 화내면 더 무섭지 않나? 있지, 나군. 별로 같이 못 놀았으니까 지금부터 같이 DVD라도 볼래? 지금 요즘 이 시대에 DVD가 있나요? DVD 말이지? 물론 좋아. 기뻐. 그럼 잠깐 주방 좀 빌릴게. 마실 거 준비해올 테니까. 현 여친은 정말이지 세심하다니까. 전 여친이었다면 마실 거 좀 가져와라고 말했겠지만. 그럼 현 여친은 어떤 DVD를 보고 싶어 할까? DVD는 꽤 가지고 있는 편이니까. 문득 이곳에서 전 여친과 DVD를 봤었던 기억이 떠올랐다.
<laughs> 뭐야 저거? 강제적으로 보게 된 만화 영화는 명백하게 여성향 스토리로 보는 내내 전혀 즐겁지 않았다. 아, 이제 취향이 달랐나봐요. 혼자서 봤으면 좋았을 것을. 랄까. 그 녀석의 DVD 두고 간 그대로잖아! 어떻게 빨리 숨겨놔야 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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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퇴석. 뭐야, 통 비었어? 야, 어딨어? 어딘지 어떻게 알아? 잠깐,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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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놈 왜 안 들어와? 왜? 아, 됐다. 전원 케이블이 없잖아! 저 전원 케이블, 전원 케이블. 전원 케이블 어디 있는 거야? 아. 안 돼, 안 돼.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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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안 돼! 아! 아! 뭐가 어디 간 건데? 아, 그 내 핸드폰. 망했다. 괜찮아. 이건 뭐, 내가 보여주고 싶은 영화 말고도 이거 많으니까 다른 영화 보면 되지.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는 두근두근한 전개로 눈을 뗄 수 없는 내용이야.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주인공에게 감정이입하게 된단 말이지. 최근에 화제가 되었었던 신작 영화니까 전 여친도 보면 알 거야. 되게 재밌을 거라고. 아씨, 망했다. 이거 틀면은 바로 그거 나올 것 같은데. 아, 역시나! 봐봐, 나 이럴 줄 알았어. 낙은 만화 영화 봤던 거야? 어? 와, 이거 뭐, 아, 이건 나그네 좋아하는 영화가 만화 영화였다니 조금 의외네. 하지만 가끔은 이런 것도 좋지. 아니야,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그 이제 영화인데, 영화? 양다리를 거친 주인공 영화라고? 에? 아니, 별로 나는 양다리 같은 걸 거치지 않았어. 별로 양다리 걸쳤냐고 안 물어봤는데? 그 당황하는 모습 좀 수상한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의 표정이 아니잖아. 오늘은 영화 볼 기분 아니야. 나 갈래. 아니, 그니까 왜 당황을 해. 가만히 있으면 될걸. 헐, 그 후에 연락을 못했대요. 아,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아, 여기 있었구나.
근데 이거 어떻게 열어? 뭐 눌러야 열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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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완벽해. 나군 기다렸지? 뭐 볼까? 내가 먼저 말 꺼내놓고 미안한데 나군이 어떤 DVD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아, 그렇네. 집에 신작 DVD 있는데 걸어도 볼까? 화제의 국내 영화인 쓰레기 같은 나와 천사 같은 그녀들이라는 영화인데 혹시 알아? 뭐야? 이거 너잖아. 그러고 보니 화제가 됐었지? 알고 있어. 나군은 이런 영화를 좋아하는구나. 양다리 같은 건 절대로 용서할 수 없지만 영화라고 생각하면 재밌을지도 모르지. 현 여친은 정말 성실하네. 응? 이 영화를 보게 되면은 현 여친도 분명 웃길 거야. 내 현실은 웃기지 않겠지만. 그 후로 나는 현 여친과 영화 감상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 처음에는 심각한 얼굴로 보고 있던 현 여친도 영화가 진행됨에 따라 점차 웃음이 번져나오기 시작했다. 약간 코믹 영화였나? 좋은 분위기 속에서 영화를 다 보고 난 후 우리들은 그 후에 달달한 전개로 가는 일은 없었지만 나는 미소로 현 여친을 집까지 바래다주고 돌아왔다.